네, 앞강에 이어서 11번 문제부터 풀이를 하겠습니다. 백제상사와의 판매 계약이 해지가 되었네요. 계약 당시에 수령하였던 계약금. 여러분, 계약 당시에 수령하였다는 얘기는 미리 받아두었던 돈이죠. 그쵸? 자, 이걸 뭐라고 하죠? 기억나세요? 선수금. 그쵸? 자, 선수금 부채예요. 어디 있어요? 대변에 있겠죠? 자, 선수금 부채니까 대변에 있겠지라는 생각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계약금 45만원만큼을 보통예금으로 송금을 하였답니다. 그러니까 해지가 되었으니까 계약금 다시 가져가라 그 얘기예요. 그걸 보통예금으로 주었다는 얘기죠. 그럼 보통예금은 자산이니까 들차 나대. 자산은 들어오면 차변, 나가면 대변, 들차 나대. 그럼 나간다 대변에 뭐다? 보통예금부터 분개하시면 돼요. 그리고 대변에 있었던 부채 선수금을 차변에 부채를 감소시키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전산에 입력을 할 때는요, 선수금은 이제 거래처를 달아야 됩니다. 우리 돈 받을 거, 돈 줄 거, 이런 채권, 채무는 거래처를 다는 거 알고 있죠? 백제상사로 나중에 전산에서 달아주셔야 됩니다. 자, 분개만 공부하겠다 싶으면요, 이런 거래처는 일단 지금은 뭐 신경을 안 써도 괜찮습니다. 자, 다음 12번입니다. 업무용 차량의 정기주차료 15만원만큼과 본사 건물에 대한 관리비 5만원만큼을 일신 주차장에 현금으로 주었습니다. 자, 업무용 차량에 대한 주차료는 뭐죠? 당연히 차량 유지비죠. 자, 본사 건물에 대한 관리비, 이거 별표 치세요. 자, 이게 최근에 나온 문제 중에서 신유형인데 옛날에 이 문제가 많이 안 나왔거든요. 지금 이 문제 돼가지고 건물 관리비라고 하는 개정 과목이 새롭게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주차료는 차량 유지비고요. 건물 관리비는 말 그대로 건물 관리비, 이렇게 분기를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아무튼 15만원, 5만원, 합이 20만원이죠. 얘를 전부 다 현금으로 주었으니까 대변에 현금 나갑니다. 나간다 대변에 현금 20만원, 자산의 감소. 그럼 차변에 어떻게 하죠? 둘 다 비용 처리하면 되겠죠. 차량 유지비 15만원, 건물 관리비 5만원. 자, 건물 관리비 꼭 기억하세요. 요즘에 잘 나오는 계정 과목입니다. 전산회계 1급, 전산회계 2급, 전산세무까지 한 번씩 출제가 되고요. 이제 앞으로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꼭 집중을 해야 되는 그런 계정 과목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다음 13번. 국제상사로부터 상품을 1,500만 원만큼에 매입하기로 계약만 했죠. 우리 계약은 거래입니까? 거래가 아닙니까? 거래가 아니죠. 우리 회계상 거래가 아닌 거 5가지 누가 있다?
주문, 계약, 보관, 약속, 종업원 채용은 거래가 아니니까 분개 안 해요. 대신에 계약금 150을 당사의 당좌예금에서 이체했다. 이건 분개해야 되겠죠. 그러면 당좌예금 나가네요. 들차, 나대. 나간다 대변에 자산의 감소, 당좌예금 150. 그럼 이거 차변은 뭐라고 할까요? 계약금 미리 주었잖아요. 먼저 선자에 지급할 급자, 선급금이라고 하는 자산을 증가시키면 되겠습니다. 자, 선급금은 나중에 전산에서 얘도 거래처를 달아야 되는 과목이기 때문에 국제상사로 나중에 달아주시면 될 거예요. 다음은 14번 문제입니다. 매장 건물을 장미전자에서 1,000만원만큼의 구입하고 대금 중 200은 현금으로 지급했고 잔액은 미지급하였습니다. 이 건물에 대한 등록면허세 취득원가 처리를 하라고 되어 있죠. 20만원만큼은 당사 보통예금에서 이체를 하였습니다. 자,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건물을 구입했죠. 그럼 건물이 들어오네요. 들어온다 어느 변? 들차, 차변. 그럼 차변의 건물. 자, 얼마입니까? 1,020만원이죠. 왜요? 처음에 1,000만원만큼의 구입을 했지만 이 구입한 건물에 대해서 등록면허세 20만원만큼이 발생했죠. 쌤 항상 얘기하잖아요. 자산을 구입 시 비용은 원가에 포함한다. 그래서 1,020이에요. 자, 근데 그 1,000만원 중에서 먼저 200만원만큼을 현금 주었죠. 그럼 대변에 현금 나갑니다. 200. 그럼 나머지 800은요. 미지급했죠. 근데 이거는 장사예요, 장사가 아니에요. 상품이나 제품이나 원재료와 같은 재고 자산을 거래하는 게 아니죠. 그때는 외상매입금 쓰면 안 돼요. 그러면 장사가 아니니까, 즉 상거래 이외의 거래니까 미지급금이라고 하는 부채를 대변에 증가시키면 되고요. 그렇죠? 나중에 전산 입력할 때는요, 거래처 장미전자. 그 다음에 나머지 20만원만큼 남죠. 얘는 보통예금으로 주었으니까 대변에 보통예금 20만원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15번. 당사에 장부계장을 의뢰하고 있는 세무사 사무소에 장부계장 수수료 50만원만큼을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하여 주었습니다. 여러분도 혹시나 이제 회사에 이제 다니시거나 지금 다니고 계시는 분들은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여러 기업들은 이제 나중에 세무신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쵸? 장부계장을 갖다가 회계사무소 쪽으로 맡겨요. 그러면은 매월마다 이렇게 수수료를 지급을 해야 됩니다. 자, 그 수수료를 보통예금으로 주었으니까 나간다 대변의 보통예금 자산의 감소 50만원. 이걸 차변은 뭐라고 하죠? 수수료 주었으니까 그냥 수수료 비용으로 800번대 판매비와 관리비 코드 50만원 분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파는 800번대를 얘기하는 거죠. 나중에 전산 입력할 때 800번대 수수료 비용을 사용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분개만 공부하신다면 일단 이거는 나중에 전산 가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16번 유성상사의 완구 1,000만원, 1,000개에 10,000원을 판매하기로 계약만 했어요. 계약은 거래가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분개하면 안 돼요. 그렇죠? 대신에 계약대금의 10%만큼을 당좌예금으로 이체를 받았습니다. 그럼 얘는 분개해야 되겠죠. 그럼 일단 우리가 계약금을 당좌예금 계좌로 받았으니까 돈은 들어오겠죠. 그럼 차변에 당좌예금 받았으니까 당좌예금 들어와요. 얼마? 1,000만 원에 10%니까 100만 들어오겠죠. 그러면 이 아이를 대변에 뭐라고 하죠? 얘는 계약금을 미리 받은 거니까 먼저 받은 돈 대변에 선수금으로 분개하시고, 선수금 당연히 채무기 때문에 그쵸? 거래처 유성상사 나중에 전산에서 꼭 입력하셔야 됩니다. 17번 문제입니다. 컴퓨터의 품질 검사를 위해서 오리공업으로부터 기계장치 유형자산이죠. 120만원만큼의 구입을 했고요. 대금 중 50만원만큼은 현금을 주었고 나머지는 1개월 후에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외상이죠. 자, 그러면 일단 기계를 구입했으니까 들차 나대 들어온다 그러면 차변에 기계장치 들어와요. 얼마? 120만원. 얘부터 분개하시고요. 자, 물건을 구입했으면 대변에 뭐다? 돈을 줘야죠. 첫째, 현금 나갑니다. 얼마? 50만원. 그쵸? 그럼 나머지 70은요? 나중에 줄게. 외상이죠. 근데 얘는 외상매입금 쓰면 안 돼요. 왜? 장사가 아니니까. 외상매입금은 상품, 원재료, 제품과 같이 재고 자산을 거래할 때만 써야 돼요. 그럼 이건 뭘 쓰느냐? 당연히 돈을 안 주었으니까 미지급금이라고 하는 부채를 70만원 증가시키면 되겠죠. 자, 미지급금은 채무 갚을 거니까 나중에 전산에서 오리공업 거래처를 꼭 달아주셔야 됩니다. 18번 솔파전자의 외상매출금 3천만원이 보통예금에 1,000만원, 나머지는 당좌예금에 입금이 되었습니다. 자, 외상매출금은 돈 받을 거죠. 채권이에요. 자산이죠. 그럼 자산은 항상 자리가 차변이에요. 근데 이거를 받아버리면 항상 대변에 자산이 감소한다. 외상매출금 얼마? 3천만 원부터 분개를 하는 거예요. 당연히 돈 받을 거, 돈 줄 거는 무조건 거래처를 달아야 되니까 전산에서 솔파전자 달면 되고요. 그러면 이중 1,000만 원만큼은 보통예금으로 들어왔으니까 차변에 뭐다? 그렇죠. 보통예금 들어오겠죠. 1,000만 원. 그리고 나머지는 당좌예금으로 들어옵니다. 순서를 선생님 좀 바꾸어서 설명했는데 이 보통예금을 위에다 분개도 괜찮겠죠. 네. 그래서 보통예금 1,000만 원, 당좌예금 2천만 원 이렇게 들어옵니다.
다음 19번. 신입사원에게 지급할 컴퓨터 비품을 100만원을 구입하고 보통예금으로 이체하여 주었습니다. 뭐 다른 건 모르겠고 컴퓨터 구입한 건 확실하죠? 그러면 들차 나대 들어온다 차변에 그렇죠. 비품이라고 적으시면 돼요. 100만원. 자, 돈은 어떻게 주었죠? 항상 뭔가를 구입하면 돈을 줘야죠. 그렇죠? 보통예금으로 주었습니다. 그럼 보통예금 나가죠? 들차 나대 나간다 대변에 보통예금 100만원. 다음은 20번입니다. 하나은행으로부터 6개월 후 상환 조건으로 2천만원만큼을 차입을 했고요. 보통예금 계좌로 입금을 받았습니다. 자, 6개월 후에 갚기로 하고 돈을 빌렸다는 얘기잖아요. 차입은 빌리는 거니까. 그쵸? 그러면은 다른 건 모르겠고 아무튼 뭐 빌려오던 주워오던 보통예금으로 들어온 건 확실하죠. 그럼 들차 나대 들어온다 차변에 보통예금 자산의 증가 2천만원 부터 분개하세요. 그죠? 그리고 대변 어떻게 한다 이거? 나중에 갚아야지, 6개월 후에 갚아야지 하면서 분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때 쓰는 이름을 단기차입금이라고 하는 부채를 대변에 증가시키면 되는 거예요. 자, 항상 갚을 거, 받을 거는 거래처를 달아야 됩니다. 나중에 전산에서 하나은행 거래처 꼭 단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상으로 20번까지 문제가 끝이 났습니다. 자, 다음 강의에서 이제 21번부터 풀이를 하겠습니다.